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자, 포르투갈 먼저 디오고 코스타. 디오고 코스타. 자, 디오고 코스타 골키퍼, 공격형 골키퍼고요. 최대 수준 눌러보면은 와, 반사신경 좋네. 키가 몇이야? 키가 186. 아, 키 너무 작다. 키가 작으면은 뭐 능력치가 좋아도 그렇게 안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숏번트 킥도 달려있긴 한데, 자, 어쨌든 캐치가 굉장히 안 좋은데, 캐치가 공을 엄청 놓친다. 예. 전 14번에 ON 떴는데 생각보다 별로인 것 같아. 스탯에 비해 좀 떨어진다. 아, 진짜? 나 ON 한번 써보고 싶어요. ON. 부럽다, ON. 하지만 저는 스콜스 있지롱. 자, 그 다음에 레안. 요즘에 뜨고 있는 신예죠. 신예 맞나? 23살. 신예야. 자, 윙 스트라이커로 나왔고요. 최대 수준 눌러보면 일단 드리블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스피드가 94에다가 드리블 92. 순발력도 좋고요. 하지만 골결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이게 윙 스트라이커니까 이게 좀 그쪽으로 올라갔나 보다. 잠깐만요. 야, 이거 레벨 이거 맞아? 왜 이렇게 개똥으로 올라가지 이거? 드리블이, 와, 드리블도 되게 낮네. 별로다, 별로다. 드리블을 좀 줄여볼까? 아, 그냥 아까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레앙 별로다, 여러분들. 기술이 scissors, 더블 터치, 크로스 오버턴, 커트 비하인드 턴, 스텝 컨트롤, 커브 컨트롤, 라이즈 슈, 힐트리, 슈퍼 조커. 슈퍼 조커로 나오면 좀 능력치가 좀 올라가긴 하겠지만은 일단 커나는 보통이고요. 약발은 높음. 제가 이주레앙이 있었나? 그렇거든요. 이주레앙 맞나? 북에 있는데 이주레앙은 좋던데. 빚쟁이 레앙. 잉글랜드 팩이나 이주 선수 베링엄은 어때요? 체감. 이주 선수 베링엄은 뭐 체감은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지만 능력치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전에 설명드린 부분이 있어가지고 좀 애매하다고 말씀드렸어. 자, 베르나르도 실바. 베르나르도 실바 찬스 메이커고요. 최대 수준 눌러보면은 드리블 엄청 좋고 부들부들할 것 같아. 그죠? 부들부들. 키도 엄청 작네. 근데 드리블이 이렇게 좋아? 그럼 더욱더 부들부들거리죠? 자, 거기다가 연계는 조금 애매한데 연계 왜 이래? 이거밖에 안 돼? 베르나르도 실바가 이거밖에 안 된다고? 베실바가 이거밖에 안 돼? 패스가? 와, 패싱이 약간 실망이네. 골결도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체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체력은 나쁘지 않고. 자, 커나는 안정이고요. 약발은 보통, scissors 사포, 커브, 커트 비하인드 턴, 인사이드 바운스, 커브 컨트롤, 중거리 슛, 스루 패스, pinpoint 크로스, 바깥 깜짝, 낮은 로빙 패스. 자, 일단 연계 기술은 나쁘지 않은데 연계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인데도 골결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 어머!
베컴 써주시면 안 될긴요. 요?
아이고, 빠네파네님, 아유, 어떻게 그 베컴을 그러면 좀 더 뽑아봐야겠군요. 아이고, 너무나도 감사 땡꺼, 감사 땡꺼. 한번 그러면 조금 도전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감사 땡꺼. 이거 다 본 다음에 베컴 시도하러 가자, 여러분들. 그러면. 어? 자, 일단 베실바도 참 애매합니다. 연계는 나쁘지 않아. 공미치고는 그러면은 이게 엄청 좋은 건 아닌데 나쁘진 않은데, 아, 슛이 또. 자, 참 뭐 아무튼 대체자가 많은 그런 능력치네요. 자, 그 다음에 루벤 네베스 플레이메이커로 나왔고요. 커나는 보통, 약발 보통.
새로운 포맷 추천 부탁드려요.
알겠습니다. 오늘 제가 요거 원톱은 제가 처음 들고 왔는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루벤 네베스는 연계가 베실바보다 훨씬 좋습니다. 일단은 센터 미드필더이기 때문에 패스 연계는 충분히 갖춰줘야 되고, 이 정도면 완전 1tier고요. 자, 수비 센스도 패스가 갖춰졌기 때문에 이 정도면 봐줄 만한 수준이다. 이 정도면은 거의 모드리치 수준이죠. 모드리치. 연계도 모드리치 수준이고, 지금 그냥 얘는 루벤 네베스는 그냥 모드리치라고 보면 돼요, 여러분들. 모드리치보다 부들거리진 않을 것 같지만은 일단 연계나 수비력이나 요 정도만 보면은 모드리치랑 굉장히 흡사한 능력치가 아닌가. 자, 커트 비하인드 턴, 커브 컨트롤, 중거리 슛, 무회전 슛, 드롭 슛, 원터치 패스, 로빙 패스, 바깥 감차, 낮은 로빙 패스, 통솔력, 스루 패스가 없는 게 좀 아쉽네? 스루 패스 없는 게 좀 아쉽지만은 일단은 모드리치의 하위 버전이라고 보시면은 아주 좋지 않을까. 자, 그 다음에 오타비오 2선 침투로 나왔고요. 자, 커나는 안정, 약발, 높음. 예, 라이트 미드필더인데, 드리블은 충분히 부들거릴 것 같습니다. 키도 작고 드리블 능력치 좋고요. 스피드는 그렇게 빠르지 않고, 그리고 크로스가 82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인데 pinpoint 크로스가 없기 때문에 참 애매하고요. 땅볼 패스는 그냥 뭐 평범한 수준. 골결도 좋지 않고 더블 터치, 룰렛, step on 컨트롤, 아크로배틱 슛, 히트릭, 스루 패스, 잔꾀, chasing, 투쟁심. 여러모로 조금 아쉬운 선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베스도 멋진 선수죠. 네베스가 진짜 쓸만할 것 같은데요. 베실바보다도 난 네베스. 근데 여러분들 체감에는 아마 베실바가 더 좋을 거야. 왜냐면 부들거리거든. 부들거리고 드리블이 완전 막 잘 될 거야. 하지만 패스 연계는 네베스. 자, 그 다음에 부페. 아, 이거 말해 뭐해. 부페. 자, 2선 침투고요. 커나는 보통이네요. 약발은 높음. 연계 88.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공미면 좋은 편이야. 공미면은 거의 한 1.5tier 정도.
아, 1 tier 정도? 공미면 1 tier 정도? 센터 미드필더면 90은 넘어야지. 하지만 공미니까. 예. 자, 이선 침투에서 골결이 그렇게 좋진 않지만은 충분히 골을 노릴 수는 있겠습니다. 예. 아까 이제 베실바보단 낫다, 그죠? 베실바보다는 훨씬 나은 능력치가 아닌가. 그렇게 뭐 엄청 부들거릴 것 같진 않고. 룰렛이 있네. 오, step on 컨트롤, 중거리 슛, 힐트릭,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pinpoint 크로스, 바깥 감차, PK 키커, 잔꾀. 저는 베실바보다는 얘가 나을 것 같아. 베실바보다 조금 더 상위 버전으로 나온 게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아닌가 싶네요. 포르투갈 우루과이도 중계하시나요? 그거는 집에 가서 볼 것 같아요. 자, 게레이로. 오, 게레이로가 포르투갈 사람이구나. 나 이거 처음 알았네. 자, 이너레 풀백. 게레이로는 스탠다드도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와, 체력 92. 신체 균형 좋고 키파워도 좋고, 와, 스피드는 빠른 편은 아닙니다. 스피드 빠른 편은 아닌데 수비력이 나쁜 편은 아니고 평범하고 괜찮고요. 크로스가 86에다가 pinpoint 크로스가 없네? 아, pinpoint 크로스가 없구나. 자, 그거 좀 아쉽네. 그거 아쉽고 패스는 아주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를 예전에 2주 선수로 나온 애를 자주 썼는데 나름 드리블도 괜찮아요. 드리블도 약간 부들거리고 더블 터치도 달려있고, 인사이드 바운스, 중거리 슛, 무회전 슛, 드롭 슛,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 백포인트, 아니, 백스핀, 로빙 패스, 바깥 감차, 고난도 걷어내기. 패스 연계도 원터치 패스, 스루 패스도 있고요. 여러모로 일단은 크로스는 조금 아쉽긴 하지만은 연계하기에는 충분히 좋은 선수가 아닌가. 수비력도 나쁘지 않고 체력도 좋고. 자, 이 친구가 센터 미드필더도 됩니다. 플라이 패스가 이게 그 pinpoint 크로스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센터 미드필더로 쓰는 것도 굉장히 스피드가 느리고 수비도 나쁘지 않은 면에서는 오히려 좋을 수도 있다. 게레이로 대 김진수? 나는 김진수 좋아. 오늘 완전 공이 발에서 떠날 때는 좀 아쉬웠지만은 정말 열심히 뛰어줘가지고 나는 괜찮아. 게레이로는 그냥 다쿠반. 이거 센터 미드필더로 쓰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저 써봤는데 괜찮더라고. 피지컬 헤딩이 왜 이렇게 날죠? 그러네. 여러분들 키도 작고 얘 괜히 풀백 썼다가 헤딩 따일 수도 있다. 센터 미드필더 쓰세요. 자, 그 다음에 주안 칸셀로, 마레모의 주안 칸셀로 이너레 풀백. 자, 커나는 안정이고요. 약발 높음. 자, 체력 어마무시하고요. 91. 스피드도 아주 뭐 빠르진 않지만, 엄청 빠르진 않지만 준수하고요. 수비력도 나쁘지 않습니다. 게다가 플라이 패스 92. 거기다 pinpoint 크로스까지 장착하고 있다는 것. 어마무시하죠.
자, 우리 칸셀로는 크로스 올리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추. 수비력도 나쁘지 않고 거의 1tier 풀백이죠. 자, scissors도 있고 더블 터치까지 있다는 거. 엘라스티코, 사포, 피포트 크로스, 바깥 깜짝, 인터셉트, 슬라이딩 태클. 1tier입니다. 1tier. 풀백이 없으신 분에게는 강추. 강추. 3차전 풀백 대전 coming soon. 김문환 칸셀로, 게레이로 김민수, 칸셀로 김문환. 아, 나 김문환 좋아. 김문환 조그만데 엄청 잘하던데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닐로 페레이라, 수비형 미드필더 강한 아빠. 자, 체력은 84밖에 안 되네요. 후반전에 교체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조심하시고요. 수비는 이 정도면 충분하고. 와, 수비 센스 좋네. 수비 센스가 90이 넘네. 오, 공가로치기도 89. 거의 수비형 미드필더 이 정도면은 거의 1tier, 1.2tier. 거의 1tier라고 보면 돼. 거의 1tier. 야, 좋은데요? 패스 연계는 좀 아쉽네요. 수비형 미드필더면은 80 초반 정도는 가져야 되지 않나. 자, 커너는 안정이고요. 약발은 높음. 헤딩, 드롭슛, 백스핀, 로빙 패스, 인터셉트, 통솔력, 투쟁심, 공중볼 경합까지 있고 블로커도 있네. 와, 이 정도면 연계 빼고는 거의 1tier 수준의 수비형 미드필더다. 예. 여러분들 다닐로 페레이라 괜찮겠는데 이거? 이거 뭐 하다못해 이제 센터백도 쓸 수 있네요. 센터백도 되고. 다닐로 페레이라는 아주 좋네. 블로커도 달려있고. 오, 좋아 좋아. 자, 그 다음에 페페. 자, 이제 연세가 많은 페페인데 39살이야. 와, 이거 감성이네, 감성. 자, 강한 압박으로 나가고. 뭐야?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여러분들? 미쳤는데? 근데 워낙에 지금 이거 몰빵이 된 것 같긴 한데, 야, 99, 와. 근데 이게 컨디션이 빨딱 쓰면은 능력치 공격성이 최대 2까지 올라가기 때문에 두 개는 빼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뭐야? 와, 두 개 뺐는데도 공격성이 99야? 와, 4개 빼니까 97 되네. 이미 99가 된 상태로 두 개나 더 올라갔던 거네. 아, 이렇게 가고. 패스 왜 이렇게 똥이지? 패스 왜 이렇게 똥이지? 민첩성 좀 올려줄까? 민첩성 올리는 게 좋나? 아직 잘 모르겠어. 체력이 너무 똥이기 때문에 좀 올려주고.
아까처럼 그냥 수비에 몰빵해도 괜찮고 요런 식으로 체력 조금 보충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다닐로 부상이라 우리가 상대해야 할 페페. 아, 페페가 나온다고? 39살이? 수비에 몰빵해도 괜찮고 요렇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정도면은 연세에 비해 나쁘지 않거든요. 공격성이 어마무시하지. 이 친구도 완전 막 사람 패는 페페잖아. 그죠? 우리 기술. 자, 커나는 안정이네. 게다가 연세도 있으신데 안정에다가 약발은 보통, 헤딩 잔꾀, 대인방어, 인터셉트, 고난도 고난도, 통솔력, 투자인지, 공중볼 경합, 슬라이딩 태클, 블로커 빼고 다 있네요. 블로커 없는 거 좀 아쉽네. 인성, 공격성은 인성. <laughs> 자, 근데 마지막 날강도 라인 브레이커로 나왔고요. 이거 라인 브레이커 빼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인 브레이킹도 못하잖아, 얘 이제. 자, 커나는 보통이고요. 약발 정확도 완전 높음, 양발잡이입니다. 시저스, 크로스오버 턴, 헤딩, 중거리 슛, 무회전 슛, 애크로배틱 슛, 원터치 슛, PK 키커, 통솔력, 투쟁심. 자, 공격 센스는 일단 어마무시한데 골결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좋진 않지만 나쁘지 않아요. 음바페도 요 정도밖에 안 됩니다. 예. 그리고 헤더, 키가 187인데 공중볼 경합도 이젠 없고요. 공중볼 경합 없고 점프력이 어마무시한 것도 아니고, 야, 날강두가 공중볼 경합이 없다? 점프력이 이거밖에 안 된다? 날강두의 매력이 사라진 거다. 스피드도 빠르지 않은데 라인 브레이커다? 굉장히 애매한 날강두가 된 게 아닌가. 날강두는 이제 끝났다. 날강두의 시대는 끝이 났다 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아, 맞다. 포르투갈에서는 제가 추천하는 선수는 아까 다닐로 페레이라 좋았죠. 다닐로 페레이라 좋았던 것 같고, 주앙 칸셀로 무조건이죠. 칸셀로. 그리고 부페, 그리고 게레이로 CMF로 쓰면 아주 좋을 것 같고, 네베스도 아주 좋아 보였고요. 자, 요 정도가 이제 포르투갈의 추천 선수. 자, 이렇게 포르투갈 봤고요.